오늘 본문의 배경은 시간적으로는 유월절 엿새 전이었다라고 되어 있고 장소는 예루살렘에서 그리 멀지 않는 베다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되어 있으니 아마도 지금의 날짜로 만약 치자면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되어 있으니 만약 이것을 유추해 보자면 아마도 주일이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문에는 특별히 언급이 되어 있지 않으나 시몬의 집이었다라고 다른 복음서에 되어 있습니다. 시몬은 문둥병자였죠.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문둥병을 고쳐지면서 아마도 예수님과 교류가 있었고 예수님을 어, 본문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베다니라는 곳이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도 나와 있는 것처럼 바로 나사로 때문입니다. 물론 시몬의 문둥병자 시몬 역시 병고침을 받은 사람이었고 그곳에서 살고 있었기도 했겠지만 이 본문에서도 잘 나와 있듯이 베다니 이곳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곳이었습니다. 그 나사로가 그곳에 살고 있었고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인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의 어떤 경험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경험한 사람이자 부활의 어떤 증인으로 되어 있지요. 그곳에서 잔치가 벌어져 있고 아마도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까지 함께 초대되어서 그 잔치에 함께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고 본문에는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발을 씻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도 발에만 부었던 것이 아니라 머리에서부터 부어서 그 부은 향유가 쏟아져서 발까지 다 닿았고 그리고 발까지 쏟아진 향유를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던 것 같습니다. 이 그녀가 부은 이 나드라는 향유는 특별히 이 본문에서도 이렇게 의미를 담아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가 드린 것은 순전한 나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농도면에서 백 퍼센트에 가까웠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금도 이십사 케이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순금이 있고 그 순금보다 함량이 떨어져 있는 십팔 케이나 십사 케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아마도 나드도 그, 어, 농도 면에서 이제 순전한, 그러니까 아무것도 섞지 않고 농도가 아주 백 퍼센트인 그런 나드도 있고 그것보다도, 어, 질이 떨어지는 그런 나드 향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드린 것은 온전하고도 순전하고도, 어, 농도가 짙은 백 퍼센트의 나드 향유만으로 되어 있는 것을 주님께 부어드린 것이죠. 그 향유를 붓자마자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잔치가 벌어져서 흥겨운, 어, 사람들의 목소리, 대화 소리, 사람들이 오가면서 내는 그런 소리들 가운데 갑자기 어느 순간 온 집안에 나드 향이 가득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드 향을 맡자 사람들이 이 좋은 냄새, 이 좋은 향기, 그리고 이 비싼 향기가 어디에서 나온 것이냐라고 사람들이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그 근원지를 찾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근원지는 금방 손쉽게 알게 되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고 있는 모습을 사람들이 대부분 대, 대번에 아, 보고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몇몇 이들은 그 값비싼, 그러니까 그 순전한 만큼 값지고 값이 비싼 아주 고가의 그 나드 향유를 왜 그렇게 허비하느냐라고 힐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아, 예수님은 그런 힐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르, 마리아를 옹호하고 방어하십니다. 어, 이 본문에 보서, 이 본문의 자세한 내용을 잘 알기 위해서는 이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핵심적이고, 어, 이 본문이 강조하는 것 있어요. 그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느냐면 지금 그들이 있는 장소, 베다니, 그리고 그 베다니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은 나사로가 사실 살아났던 곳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곳에서 나사로와 예수님이 함께 앉아 있었지만 마리아가 순전한 나드 향유, 그러니까 아무것도 섞여 있지 않는 온전한 아주 순수하고 농도가 깊은 그 순전한 나드를 가지고 왔는데 그 순전한 나드는 매우 비싸다. 매우 비싸다. 그리고 그것을 모두 주님에게 쏟아 부어 드렸다라는 것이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마치 핵심처럼 떠오르는 것입니다. 떠오르는 것입니다.
아마도 마르다, 아, 마리아를 힐난한 사람들은 그러한 이야기의 핵심 중에서 한 가지, 매우 비싸다라는 것에만 마음이 쏠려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반응이 일어났을 거예요. 일어, 일어, 일어났을 것이죠. 예수님한테 발을 씻기면 뭐 그렇게까지 비싼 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하고, 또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성비 면에서 따지자면 그걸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가성비가 너무 좋지 않은, 농도를 낮추거나 아니면 여러 번 분할해서 쓰거나 그렇게 해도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본문에 나와 있는 많은 핵심적인 것 중에 매우 비싸다라는 것에만 초점이 몰려져 있을 때 일어나는 반응이다라는 것이죠. 많은, 매우 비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은 매우 비싸지만 그것은 순전한, 순수한 향유였다라는 것을 외면하면 이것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종종 이야기하지만 교회는, 교회는 자선단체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세상의 어떤 그 경제적인, 경제적인 그런 가치만을 따질 수 없는 어, 조직인 것이죠. 교회에서 하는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됩니까? 돈이 되지 않죠. 돈을 남길 수, 이윤을 남길 수 있습니까? 이윤을 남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하는 이 구원의 이것을 만약 그렇다면 교회에서 하는 이 구원을 만약 가치로 따지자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의 구원의 가치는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구원받고 또한 여러분의 그 은혜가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는 그것에 대한 가치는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가치를 매기면, 거기에 가치를 매기기 시작하면 그것은 곧 어떤 생각들이 되냐면 어, 우리 육신은 더 이상 고귀하지 않는 어떤 물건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물건이 되어버리고 말. 당신의 영혼의 목숨값이 얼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목숨의 가치를 매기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존귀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언제든지 대체하거나 바꾸거나 또한 어떤 형태로든 변형할 수 있는 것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에서 하는 구원은 값어치로 매길 수 없는 것입니다. 돈으로 매길 수 없어요. 거기에다가 경제적인 관념을 대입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그와 더불어서 교회에서 하는 일들은 지극히 소비적인 일입니다. 지극히 소비적이지 않습니까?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려면 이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공간을 만드는데도 돈을 많이 투자, 투자라고 할까요? 조그마한 공간을 만드는데도 돈을 많이 투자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또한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생산적입니까? 그렇지 않죠. 교회에서 하는 일들이 생산적이지 않습니까? 무엇을 생산합니까? 이윤을 남길 수가 있습니까? 그런 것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교회에서 과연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 바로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바로 우리의 영혼의 은혜와 유익을 기여한다. 우리 영혼을 만족케 한다. 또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가게 하도록 만든다라는 것이 교회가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교회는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값어치를 가지고 그것을 얼마냐라고만 평가하면서 세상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업의 존재는 이윤을 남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경제활동은 자신의 노동력으로 돈을 벌어서 자신의 삶을 유지하고 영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와 우리의 영혼은 그런 차원에 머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값비싼이라는 이 단어에만 쏠려져 있습니다. 그 가격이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것은 삼백 데나리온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 일 년치 연봉인 거예요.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한 연봉을 한 번에 가장 귀한 것으로 한 번에 예수님을 목욕시키는데 다 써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을 목욕시키는데 일 년치 연봉을 한 번에 다 써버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면 이 본문에 나와 있진 않지만 예, 아, 마르, 마리아를 힐난하는 사람들과 같은 편에 서지 않습니까? 서지 않을까요? 반대로 그러한 반대의 반응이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값비싼에만 마, 어, 강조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 값비싼 나드는 순전하였기 때문에 값비싸다라는 것에 더욱더 핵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마리아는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여러분, 이 마리아가 했던 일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은 늘 이것이 값비싸다라는 것에만 마음의 초점이 쏠려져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부터 우리 삶의 향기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나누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삶, 지난주에 제가 설교하면서 어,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삶이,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모습이 달라져서 변화되고 또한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이 향기로운 삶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한 향기를 머금고 또한 그 향기를 퍼뜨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산 제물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이 향기로운 거예요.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의 마음 씀씀이, 그리고 그 사람이 삶을 추구해가는 삶의 목적과 방향이 아주 주님 보시기에 산 제물로 받으실 만큼 향기로운 거예요. 그리고 그 향기로운 삶을 살아가는 동안 그 향기가 그 사람 주위로 퍼져나갈 것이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그 사람의 모든 삶이 주님께 드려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 그러한 변화된 인생을 삶을 사는 것이 향기로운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러한 변화된 인생을 사는 것 중에 오늘 본문에 빗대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사랑이에요. 여러분, 뭐가 향기롭습니까? 뭐가 향기롭습니까? 이것은 냄새가 맡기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이 향기로우려면 우리 삶에 사랑이 가득해. 사랑이 가득한 그곳에 주님이 흠향하실 만한 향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 추구해야 할 목적 중에 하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진실되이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순전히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순수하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농도 깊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 나와 있는 지극히 값비싸다라는 이 나드 향유가 진실로 가치가 있어지려면 이 우리의 삶의 향기가 이렇게 순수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야 돼요. 잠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아, 잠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순수한 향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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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한 이 향유 안에 만약 거기에 날파리나 초파리가 한 마리가 빠져 있기 시작하면 이제는 그 음식 전체를 못 먹게 되지 않습니까? 그 무엇이겠어요? 순수함이 파괴된 것입니다. 순수함이 파괴된 것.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사랑의 농도가 이렇게 순수하고 순결해야 돼. 그리고 그 사랑하는 것만큼 농도가 깊이 있어야만 그것이 진실로 값비싼 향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순전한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바꾸면 퓨어예요. 퓨어. 퓨어예요.
아무것도 섞이지 않고 다른 어떤 불순물도 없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이와 같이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의 삶 가운데 그의 삶은 향기로운 삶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향기로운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아마도, 아마도 그는 그의 자신의 전부를 다 드리고자 하는 헌신의 마음이 여기에 깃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헌신의 마음과 더불어서 그 헌신을 가능케 한 것은 바로 주님을 신실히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마음이 있어야만 그의 삶은 향기 나는 것입니다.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비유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 남편이 나에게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나에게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나의 말도 잘 들어주고 나한테 성실하고 나한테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 나한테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흠잡을 데 없이 잘해준다. 문제는, 문제는 나의 남편이 옆집에 있는 다른 사람한테도 똑같이 잘해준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순수합니까? 순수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런 너무 좋다라는 앞에 전제를 배제, 아, 앞에 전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순수한 사랑이 다른 누구에게도 똑같이 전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불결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과 비교하여서 또한 주님과의 사랑에 있어서 대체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진실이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 그러한 삶을 꼭 깊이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향기로운 삶은 어떤 삶이냐? 주님을 농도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진실되이 사랑하는 거예요. 불순물이 섞여 있지 않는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을 따르는 삶, 사랑하는 삶에 있어서 어, 그 가치, 아, 바탕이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헌신이에요. 난 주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주님께 다 드리고 싶다. 이 헌신이 함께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향기롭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을 순수하고 순결하고 진실되이 사랑하는 그 사랑과 그 사랑과 더불어서 따라오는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고 싶다라는 헌신의 마음이 합쳐졌을 때 이 마르다가 주님께 부어드린 나드와도 같은 순전한 나드와도 같은 향기를 뿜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지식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예언도 폐하고 우리가 아는 것들이 모두 부분적이지만 마지막에 온전하고도 순결하게 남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주님을 만날 때 세상에 있던 모든 것들은 다 썩어 없어지고 더 이상 생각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살았던 사랑의 삶만 거기에 남아있는 거예요. 거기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불타 없어지더라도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사랑만 남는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진실되이 사랑해요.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은혜롭게 알면서 마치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이 알고 그를 사랑하고 또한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크게 어, 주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에 그곳에서 진실된 삶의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마리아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랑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헌신을 주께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 베다니 시몬의 집에 가득한 향기는 그가 뿌린 나드에서 뿜어져 나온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마리아의 삶에서 사랑과 헌신이 뿜어져서 그의 집을, 아, 그 베다니 시몬의 집을 가득 채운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녀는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리고 그의 삶에 있어서 주님께서 인정하신 것처럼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복음에 동참한 사람이다 라고 인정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은, 삶은 우리의 삶이 진실로 어떤 누가 보더라도 값어치 있는 삶이 되려면 그 경제적으로 그게 얼마짜리냐, 일 년치 연봉을 거기 다 썼단 말이야? 그럼 뭐 터무니없는 짓을 해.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 이것이 아니라 순전한가 순전하지 않은가를 먼저 생각해 봐요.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이 온전하고도 순전해야만 그것은 값어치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우리의 사랑이 어느 순간 순수하지도 않고 순전하지도 않으면 그것은 값어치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없어진다는 거예요. 잠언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초파리 한 마리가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음식이나 향유를 못 쓰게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순수하지 못하고 주님을 향한 헌신이 순전하지 않다면 우리는 더 이상 아마도 이 순전한 나드가 될 수 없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이 마치 드려지는 순전한 나드처럼 흠없고 농도 깊고 순수하고 순전해야만 값어치가 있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사랑할 때에 이러한 순전함에 방점을 더 찍으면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또한 그 순전한 것은 어디에서 뿜어져 나오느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과 주님께 자신을 드리고자 하는 헌신이 바로 그 순전한 나드와 같은 향유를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고는 헌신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고자 하십니까? 또한 사랑과 희생으로 자신의 수고를 감당하여서 공동체를 세워가십니까? 또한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이러한 사랑과 헌신들이 삶에 체득되고 체화되어서 우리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뿜어져 나오고 계십니까? 우리는 마리아가 했던 사랑과 헌신을 깊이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목표와 방향을 우리 역시 그곳에다 맞춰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르다는 아마도 예수님이 다른 복음서에서 말씀하신, 아, 다른 복음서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는, 그는 자신의 장래를 위하여 자기를 스스로 드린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림으로 그는 마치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그녀의 사랑과 헌신으로 그곳에서 드러난 것이죠. 이것이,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어, 향유, 향기 나는 삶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삶이 우리 삶 가운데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진실되이 사랑하고 또한 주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 진실로 하나님, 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쳐진 삶을 살고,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의 삶의 향기를 맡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우리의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산 제물의 삶을 사는 것이 향기 나는 삶을 사는 아름다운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향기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러한 향기로 가득 차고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랑으로, 순전하고도 순수한 사랑으로 가득 차서 그것을 누가 보더라도 저 믿음과 저 헌신과 저 사랑은 진실로 값비싼 것이지 않는가라고 인정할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꼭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